결단의 때가 왔군.
이 어둠을 끄집어내지.
지안!
아, 서라! 어? 실패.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보인다. 너의 죽음.
할 일이
원혼들의 속삭임이 들려.
영광을 내려.
어둠의 손길이여, 감싸라! 임하소서. 천벌이여.
예! 이젠 끝이다. 깨끗이 사라져라.
헛!
검은 태풍이야. 어둠의 늑대들 가라!
살 수 있나? 비춰.
따라 범죄 전역에 일소를 명합니다. 헛!
이 어둠을 바쳐라!
아직도 불사가 안 빠졌네.
저항은 형을 가중시킬 뿐입니다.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자, 갈까?
연이 언제 죽었대?
빛의 힘으로 재앙을 처단해주마!
<laughs>
결국 희생하라!
헛! 으타!
유신 없으니까 진짜 불편하네.
무념 무상. 아!
그대 안의 평온을 찾을 이 어둠을 끄집어내주지.
결단의 때가 왔군.
자! 어둠의 손길이여, 감싸라!
검은 태풍이여. 세상의 모든 거울을 태워버린 영겁의 불꽃이여!
정의가 전율하라. 그리고 경배하라.
에야 할 일.
원혼들의 속삭임이 들려. 임재의 진노를 받아보시죠. 히야!
이젠 끝이다! 깨끗이 사라져라!
네, 불사 빼라.
헛! 샷!
정의 앞에 무릎 꿇어라!
피를 일단 채우자.
혓! 저항은 형을 가중시킬 뿐입니다. 헛!
어둠의 늑대들이여, 가라! 검은 바람을
마무리, 어,
재판을 시작합니다.
기절,
너의 어둠을 바쳐라!
안 돼.
파괴를 벌하는 빛의 힘을!
죽나? 살았다.
희생하라!
걸고 죽어라.
예! 빛의 힘으로 재앙을 처단해주마!
님하소서. 천벌이요.
좀만 더 때릴게. 실명 걸었잖아. 피해봐. 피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드러내소서. 진정한 모습을.
아, 연희가 뒤져가지고 답도 없네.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지안!
검은 태풍이여!
어? 되나? 부활 있는데?
자, 사막의 폭풍이여. 소녀 앞에선 예의를 갖추시지요.
음, 부활 있어. 될 것 같기도. 턴버프 감소가 안 되네.
뒤바뀌지 않으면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이런 부활이 안 되는데.
컷!
어?
정의가
드디어 걔도 백오십 층을 뚫었네.
좋다. 카르마가 그냥 어차피 다른 힐러 데려가봤자 비슷하게 힐하는데 얘 딜 한번 싸면서 탱도 되고 힐 한번 꽉 채워주고 스킬 강화까지 해준다면 힐러, 힐러 겸 딜러 느낌으로 찍 싸고 나서 리는 일단 몸빵 좋고 몸빵 좋고 턴버프 감소 있어갖고 무한의 탑에서 불사 제거할 때 좋은 거 같고, 멜키르야 뭐 한 번만 이거 걸, 걸고 죽으면은 딜이 돼버리니까. 백오십 층 무과금 계정입니다. 이거는 아예 무과금 계정. 무과금 계정은 제가 이제 진행 상태를 안 보여드린 지가 오래됐는데 아침 아홉 시네.
지금 날 깨운 거야?
자, 이런 상태예요. 무과금 계정 그냥 월정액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하려고는 하는데 멜키르 같은 경우는 이초월 하고 싶었는데 재화가 아예 없어서 그냥 택도 없을 것 같아서 아예 그냥 명함만 따고 넘겨버리고 그, 그 넘겨버리면서 모은 걸로 카르마 지금 두 개 뽑았고,
실험 개시. 무념, 무상.
기간 끝날 때까지 카르마는 계속해서 뽑을 생각이에요. 얘 되게 좋아 보여가지고 피 채우면서 딜을 한다는 게 메리트가 엄청 큰 것 같더라고요. 혹시나 뭐 세팅은 어, 막기는 이 초월 하는 순간 육십칠만 채우면은 돼가지고 삼십삼을 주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그래서 딜이랑 힐이랑 같이 된다는 점을 높게 평가해가지고 육 초월까지 달리고는 싶은데 사실 육 초월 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다섯 명으로 변경이라 가지고 근데 불가능하죠. 이 초월만으로도 충분히 좋게 쓸 것 같습니다.
무념, 무상.
그래, 그리고 이 초월을 못할 거면은 안 뽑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 초월을 못하는 순간 이제 장비 난이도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거든요. 피해량의 삼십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게 딜이 안 나오면 힐이 안 된다는 소리라 가지고. 근데 맨몸이죠. 맨몸이라서 막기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렇습니다. 까볼까? 뭐 주는 거지? 이 중에서 하나 준다고? 뭐 레이첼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 제이브, 바이크. 필, 필요 없는 것 중에 하나 나올 것 같은데.
걱정 마. 나의 벗이야.
그러네, 스파이크. 어? 에이스. 항상 이렇더라. <laughs>